네, 이게 정답입니다.
그 일, 일 번에 삼 번이
네. 아, 비활성기체.
헬륨이라고 쓰면 안 돼요?
아니죠. 모든 원소들이 헬륨처럼 변하는 건 아닌데. 그쵸? 딱 수, 수소, 리튬, 나치, 수소, 리튬, 베릴륨 이런 애들만 헬륨처럼 변하는데. 그쵸?
네.
네. 그래서 밑에는 질문 없어요. 괜찮아요?
네.
네. 그래서 했고 이제 얘네 특징들을 좀 볼 건데, 자, 일단 첫 번째 이온결합부터 봅시다. 이온결합 물질부터. 자, 이온결합 물질은 금속으로 이루어진, 금속이 전자를 잃어서 된 양이온과 비금속이 전자를 얻어서 만들어진 음이온 사이가 연속적으로 결합해 있어요. 그러니까 한 개 한 개씩 만나는 게 아니라 엄청 다대 다로 만나요. 그래서 이걸 결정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걸. 결정. 엄청 많이 붙어 있어. 그러면 우리가 얘네가 실제로 몇 개 있는지 모르잖아요. 뭐 엔에이 오십, 씨엘 오십인지 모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비율만 나타내는 거예요. 엔에이씨엘 하면 아, 일 대일로 만났구나. 이것만 알 수 있는 거예요. 다만 그 안에는 엄청 많다. 근데 특징은 전기적으로 중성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연습해야 돼요. 뭐냐면 어 이거 어디다 쓸 데 없나? 일단 아, 이거 해야 된다. 그래. 이런 거 연습해야 돼요. 자, 예시 들게요. 예를 들어 리튬이랑 뭐 플로린이 만났다. 그럼 엘아이는 몇 플러스?
삼 플러스.
엘아이?
아니,
그걸 기억해내야 돼요. 주기표상에서 얘가 어느 줄에 있었는지. 원자가 전자가 몇 개인지.
두 번째.
그치? 얘 몇 쪽이에요? 리튬.
십삼 쪽.
아닌데? 왜 리튬이 십삼 족이야?
아, 일 쪽이구나.
일 족이죠?
네.
그럼 원자가 전자 한 개고 그거 하나 잃어버렸을 거니까 얘는 그냥 플러스.
아,
F는?
마이너스?
왜?
리튬이랑 플로린이랑 합쳐져야 돼서?
이 마이너스일 수도 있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꼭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만 만나는 건 아니.
음, 제가 원자가 전자가 일곱 개.
그래서 맞아요. 얘가 일곱 개니까 한 개 얻어서 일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그럼 얘네 그냥 붙죠.
네.
얘가 일 대 일이니까 그냥 붙어서 엘아이에프가 되는 거예요. 자, 난이도 올릴게요.
네.
마그네슘 있었어. 그러니까 씨엘이랑 만난대. 그럼 엠지 몇 플러스?
엠지는 사? 아니,
이게 세로로 가야 돼. 그래서 주기표는 이제부터 세로로 가야 좀 유리해요.
세로요.
얘가 어디 어떤 족에 속하는지가 화학적 특징이니까.
네.
그래서 한번 세로로 외워보는 것도 추천해요.
네. 삼, 삼 아닌가?
이게 잘 돼야 돼 처음에. 이게 엄청 헷갈려. 그게 빨리 딱 떠오르냐 안 하냐가 되게 중요해요.
마그네슘. 이쪽인
그쵸? 삼 주기 이족입니다. 이족이면 몇 플러스가 될까요?
이 플러스 일,
그렇죠. 이 플러스가 됩니다. 씨엘은요?
이 마이너스.
아니, 이번엔 틀렸어. 그냥
씨엘 십칠 쪽 십칠 쪽
C족이잖아. 그러면 몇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그래, 그냥 마이너스.
어,
자, 근데 이렇게 그냥 만나면 전기적으로 중성이 될 수 있을까?
아니요.
안 되죠.
네.
그러면 원래는 몇 개 된다? 얘가 두 개 필요해요.
아,
그럼 이거 어떻게 결합하냐면, 자, 크로스법이라 해서 요렇게 내리면 돼요. 아니면 엠지 하나에 씨엘 두 개가 붙는다. 이렇게 되고, 얘를 내리면 엠지씨엘 투가 되기도 하고. 오케이? 이렇게 이제 몇, 몇, 몇인지 알아야 돼요.
네.
갑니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그냥, 그냥 땡.
네. 질산, 질소 다섯 개.
질소 다섯 개? 질소 어디?
아, 아닌가? 산소 여덟 개 아니에요?
여덟 개요.
그냥,
첫 번째 껍질 전자 두 개 빼야죠.
두 번째 껍질이 몇 개?
아, 두 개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그럼 이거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이 케이 오?
아니요. 얘는 이 케이 오 하면 어떻게 되냐면 분배돼요. 얘도 두 개, 얘도 두 개라는 뜻이에요.
아, 케이오구나.
이러면. 그게 케이 투 오 이겁니다. 그리고 이 앞에 이거 이 붙이는 거 잊지 말고. 자, 몇 개 연습해 볼게요. 이걸 하시면 돼요.
네.
써줄게. 음, 뭐 하지? 음, 이랑 요 정도 해보자.